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지금 전 세계가 두려움 속에 있는 이 와중 속에서 저희들을 지키시고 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맞서는 사람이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뒤로 물러가지 말라고 어, 맞서서 싸워 능히 이기는 자로 살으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명, 언약의 여정을 묵묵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잠범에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맞서는 직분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 어, 우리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긴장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고 어, 나라에서도 안간힘을 쓰는 것을 봅니다. 어, 하루가 멀다 않게 뭐 이백여 명씩 이렇게 증가가 되어지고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져 가고 이것이 또 전 세계로 확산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우리는 언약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번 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어, 그게 바로 뭐냐? 이런 상황 속에서 절대 마음이 움츠러들거나 그리고 불안하거나 뒤로 물러가는 자가 되지 말아라. 맞서서 싸우는 자가 되라. 맞서는 사람이 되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맞서는 사람은 그냥 자기의 어떤 어, 주관적인 확신이나 의지를 가지고 맞서라는 게 아니고 언약을 붙잡고 맞서라고 합니다. 그 언약이 뭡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안에 와 계시고 또한 우리 앞서서 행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요? 우리는 보장된 인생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 주님이 이 위기도 보호하실 것이고 완전히 우리 모든 필요를 미래를 책임질 것이고 그리고 어, 그 어떠한 어려움과 핍박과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완전히 승리할 것이니까 이 언약 붙잡고 어, 우리는 이 위기를 잘 맞서서 넘어서야 됩니다. 어, 그래서 시편 구십일 편에 가서 보면은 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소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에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이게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어, 지금 우리의 상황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현실 보고 현실에 잡히면 큰일 나요. 하나님을 믿되 완전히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담백하고 단순하게 딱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럴 때일수록 면역력을 키워라 그랬죠. 어떤 면역력을 키워야 되는가? 먼저 영적인 면역력을 키워야 돼요. 이럴 때일수록 영적으로 건강해야 돼요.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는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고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러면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져야 됩니다. 영적인 면역력을 키우면 그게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정신과 마음의 면역력이 생겨요. 그렇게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돈 걱정, 건강 걱정, 자녀 걱정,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라. 그 모든 것들을 턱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내려놓고 마음의 편안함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육신의 몸도 우리는 관리를 잘 하면서 몸의 면역력도 이렇게 키워놓으면, 그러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괜찮거든요. 네. 그래요. 지금 우리 곁에는 수많은 바이러스가 왔다 갔다 하고 날아다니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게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치명타입니다. 그런데 면역력이 진짜 이렇게 어, 건강한 사람, 면역력으로 충만한 사람, 그러면 다 막아내요. 막아내고 그리고 몰아내고 그것을 능히 삼켜버려요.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이 요즘들 다 그렇게 사망하시잖아요. 몸이 아프신 분들, 면역력 떨어진 사람들만 죽어요. 그런데 똑같은 상황인데도 면역력 있는 사람들은 괜찮고 그냥 싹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싹 지나가요. 어, 특별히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천 명이 내 주변에서 넘어지고 만 명이 쓰러지나 그 재앙이 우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직분, 맞서는 직분자입니다. 어, 여기에는 예외가 없어요. 나는 아무 직분도 안 맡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모든 성도에게는 직분을 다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좀 작게, 어떤 사람은 좀 크게 직분을 다 맡겼죠. 그런데 그 직분을 우리들은 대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자세. 어떤 자세를 가져요? 이야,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셨구나. 고맙구나. 감사하구나. 그러면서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그 맡긴 직분에 대하여 충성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메시지를 하는 거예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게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영광스러운 신비로운 이 직분, 어떻게 해요? 우리들은 충성되게, 소중하게, 가치 있게 그것을 감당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영광스러운 그 직분을 소홀히 하게, 소홀하게 감당하고 무가치하게 여기고, 에이, 뭐 이런 거 뭐 설렁설렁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죠. 우리가 어디 직장 가서도 그렇게 하면 잘리죠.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직장 생활, 사업하는 거, 공부하는 거, 가사 생활하는 것보다는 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더 잘 감당해야 돼요. 그렇죠. 어, 왜냐? 이게 주고 내가 하는 사업, 직장, 공부, 가사, 이건 다 부예요. 부를 가지고 주 사역인 하나님이 맡기신 주 사역인 직분을 맞서서 싸우면서 잘 감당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거꾸로 하잖아요. 거꾸로 해요. 교회에서 맡겨준 것은 그냥 설렁설렁. 내가 하는 일은 막 그렇게, 그렇게도 막 열심히. 그러니까 이게 뭔가 가치관의 차이예요. 가치. 이게 가치를 하나님이 주신 맡긴 직분에다가 가치를 먼저 우선을 두어야지. 예? 나머지는 다 보조예요. 부요, 부. 거꾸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거꾸로요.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이 목사로서의 이 사명을 최고의 가치를 알고 거기에 충성해야 되겠죠. 우리 중직자는 중직자대로. 그렇죠. 예. 모든 부분에.
어, 저는 그 직장 생활도 한 십여 년 이상을 했죠. 거의 이십 년 직장 생활. 그리고 사업도 한 오, 육 년 했어요. 그런데 어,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맡겨주신 그 직분을 감당하는데, 그 모든 직장 생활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그 모든 것들은 그렇게 저는 그 뭐야, 에, 중, 중요하다 그렇게 가치를 별로 안 뒀어요. 가치가 있지만 그것은 부라는 걸 알았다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맡긴 그 직분에 올인해 버렸어요. 올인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업을 해도 일하는 사람들에게 딱 맡겨놓고요. 저는 수련회 하러 돌아다니고 그랬다니까. 애들 이끌고 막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고 이랬어요. 왜냐? 나는 우선순위가 뭔가를 알았거든요. 뭐가 가치가 있는 걸 알았어. 뭐가. 교회 안에서 뭐 맡긴 사역이 많잖아요. 시골에서. 그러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맡겨줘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써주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래서 막 성가대 지휘도 못하는데 그냥 맡겨줘요. 목사님이. 지휘하라고. 그 공부하라고. 그래서 막 지휘, 에? 책을 사다가 지휘를 막 배워요. 배워가지고 지휘하고 막 그랬다니까요. 지휘도 하고 구역장도 하고 교사도 하고 부장도 하고 그냥 맡겨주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거예요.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너무 행복했거든요. 막 전도하고 싶고, 네, 교회에서 살고 싶고. 이게 교회만 있었어요. 교회만. 어, 뭐, 근데 뭐 전도사 시절에는 뭐, 뭐 우리 청년들 데리고 뭐 온 때를 막 다 돌아다녔죠. 왜요? 여기 큰 교회에 있을 때도 그 중등부를 맡았는데 중등부 아이들 뭐 하여튼, 예? 중등부 삼 학년을 맡았는데 그 중등부 삼 학년, 그 삼 학년이 각 파트별로 다 부장이 있고 전도사가 있고 있었거든요. 이게 나는 중등부 삼 학년을 맡은.
하여튼 미쳤지. 미쳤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중등부 삼 학년이 한 칠십 명. 그 한 파트만 칠십 명을 맡아, 칠십 명. 근데요, 부장하고 나하고 딱 교사들하고 한 팀이 돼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서 뭐, 뭐 전도하고 심방 다니고 막, 막 그랬다니까요. 뭐 불탔죠, 불타. 그때가 삼십 대. 그때요. 어, 그러기 때문에 왜냐? 어, 저는 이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죠. 아, 이것 때문에 나는 산다. 그렇게 이제 주가 그거야. 나 하나님이 맡겨준 그 일을 위해서 나의 인생을 던진다. 이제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데 뭐 재고 뭐 그런 그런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 어, 생명도 내놓는다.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이게 그런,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직분을 감당을 하면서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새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이 영광스러운 이 직분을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땅에다 묻어두고 맡아만 놓고 일하지 않는 것. 죄요, 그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나중에 와서 물어보잖아요. 너 어떻게 장사했냐 물어보니까 땅에다 묻어뒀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예? 그러면서 그 있는 거 한, 하나도 뺏어서 다섯 달란트 받던 자를 이게 줘버리잖아요. 그래서 막 있는 자는 더 있는 거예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왜요? 묻어두고 게으르고 일 감당하지 않아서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배가의 응답을 받으라. 다섯 달란트 받은 자도 배가. 그렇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배가. 그 사람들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어요. 네가 한 것들이 적은 일인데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큰 것으로 맡긴다. 그러니까 막 되는 사람들은 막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일하지 않으면 없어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 진짜 이 직분 가지고 맞서야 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겼다. 그러면 열매를 맺어야 돼요. 하나님이 맡겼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도로 찾으십니다. 찾아요. 얼마나 남겼니 찾을 거예요. 그러겠죠. 우리가 현장에서 제가 이제 딱 깨닫기를, 현장에서 전도하다 보면 때로는 어떤 사람 영접도 되지만 영접도 안 하고 뭐 믿을 것 같으니 안 믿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이게 많은데 천국 가면은 그렇게 수고한 그 만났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왔던 안 왔던 어떻든지 간에 천국 가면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 사람들을 누구를 통해 또 구원할 거 아니에요. 천국 가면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좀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요? 우리의 하는 모든 수고는 헛된 것이 없어요. 작은 것이라도, 교회 안에서 휴지를 줍는 것이라도 그게 헛되지 않아요. 어, 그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 앞에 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사역을 하면 되거든요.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면 돼요. 아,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직분자로 세웠구나. 감사해야 돼. 감사하고, 두 번째로는 그 맡은 직분을 소중하게 가치 있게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걸 충성되이 감당해서 어떻게 해요? 열매를 남겨야 돼요. 배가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그렇게 해서 주님이 도로 찾으신다고 그러잖아. 찾으실 때 우리는 이제 열매를 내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 말씀을 딱 붙잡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직분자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그 직분, 어떤 직분이든지 간에 충성되게 잘 감당하여 주께 열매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